승객 여러분, 출입문 근처는 혼잡하오니 객실 안쪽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태릉 국제스케이트장 이전 최적지는 인천, 이제는 인천입니다. K빙상의 새로운 100년을 인천에서 열어갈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이번 역은 서구청, 서구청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가톨릭 관동대학교 국제성모병원으로 가실 승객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eogu Office. Seogu Office. The exit doors are on your right.